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을 촉구하며 트랙터를 몰고 상경한 농민과 시위에 합류한 시민들을 향해 일부 경찰관이 막말을 쏟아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직장인증 익명 커뮤니티에 한 경찰청 소속 이용자는 요즘 어린 여자애들 왜 이렇게 정신머리가 없냐며 범죄자 농민들을 옹호하는 것들은 대체 무슨 생각이냐고 비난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과 한덕수 권한대행의 양곡법 거부권 등에 반발하며 시위에 나선 농민들이 금지 통고를 받아놓고도 트랙터 끌고 경찰 버스 박아버리고 우리 직원들한테까지 돌진했다면서 이런 이들을 옹호하는 게 말이 되냐고 따진 겁니다. 이 이용자는 힘없는 농민을 무식한 경찰이 과격하게 진압한다고 여초 사이트와 좌파 전문 시위꾼들에게 선동당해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바람에 이 날씨에 새벽부터 12시간 넘게 고생하는 우리 젊은 직원들은 대체 뭔 고생이냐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이었으면 머리에 총알 구멍 뚫어버렸을 텐데 길바닥에서 징징대는 거 받아주는 대한민국 공권력 뭐 같다는 막말까지 퍼부었습니다. 또 다른 경찰청 소속 이용자도 시위 참여자들을 개에 비유하며 경찰이 집회관리 안 해주면 더 아사리판 나는 거 모르냐, 바퀴벌레 같은 견민들 잡아서 패고 싶다는 극언을 발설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글을 두고 저런 정신으로 왜 경찰을 하는 건가라거나 대통령은 내란을 시도하더니 경찰은 국민들에게 총이라도 쏘겠다는 거냐, 경찰 이전에 사람이 안 됐다는 비판적 반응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또 경찰이 시위 농민들과 일체 협의 없이 차벽 차단 등 강경 대응으로만 일관해 시민 수천 명이 한파 속 대치하는 등 위험한 상황이 초래된 데 대해서는 전혀 반성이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반면 같은 날 SNS에는 자신을 경찰관이라고 밝힌 사람이 집회 참여자들을 위해 따뜻한 커피 15잔을 전달했다는 내용의 글이 올라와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앞서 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며 트랙터와 화물차를 끌고 상경하던 농민들은 서울 남태령고개에서 경찰 차벽에 저지돼 밤샘 시위를 벌였습니다.